야밀리 여러분들,
반갑습니다.
와우, 반갑습니다. 권회훈입니다.
아, 박진현입니다.
<laughs> 아, 왜 자꾸 느립니까?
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<laughs> 아, 오늘은 좀 약간 건강을 생각해서 국밥집 갑시다.
네.
국밥집.
국밥집이요?
예, 출출하잖아요 지금.
네.
밥 먹은 지 얼마나 됐죠?
아, 진짜 오래됐어요. 오늘 많이 굶었습니다.
저는 얼마나 됐어요?
당신이요?
예.
아까 편의점에서 간식 사 먹은 거 하면은 정확히 15분 32초 됐습니다.
예. 예. 아, 15분 32초 좀 많이 됐네요.
예. 예.
그럼 어차피 뭐 집 앞에 국밥집이 있으니까요.
네.
국밥집 가서 조촐하게 음식을 조금 먹어보도록 합시다.
네. 네.
국밥은 괜찮잖아요.
괜찮죠?
아, 참고로 이 다이어트 하는 중이거든요 지금.
예.
살 좀 많이 빠졌습니까?
아, 근데 오늘 사복 입고 나왔잖아요.
예.
예. 아마 궁금해 하실 건데 오늘 머리 자르러 가려고.
네. <laughs> 예.
오늘 휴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사복 입고 나왔어요.
아, <laughs> 아, 지금 일단은 국밥집 다 와가는데.
여기, 아, 이 집 가는구나.
예, 예.
예.
<laughs> 아니요, 그냥, 아, 그냥 밥 먹으러 가서 기뻐가지고 그래.
왜요? 왜 웃는데요 또? 국밥 하나만 시키십시오. 딴 거 시키지 말고.
아, 일단 국밥집으로 갑시다.
예. 알겠습니다.
렛츠 와우.
끼리!
순대국밥 2개 주세요.
오, 오늘 아니네.
<laughs> 지금 화장실 가고 있거든요. 제가 국밥집 온다 했지 국밥 한 그릇 먹는다 하겠거든요. <laughs> 좀 시켜보겠습니다. 사장님, 여기 오리 보쌈 하고요. 그리고 수육 대짜 하나 주세요. 예예. 오리 보쌈 하나랑 수육 대짜 하나 주세요. 맛있게 먹어봅시다.
죽인다.
<laughs> 아,
이거 진짜 잘해.
뭐라고?
이거 국밥 진짜 잘한다.
아, 맞나. 다른 것도 잘할 건데.
안 가?
어, 맞나.
몰라, 안 먹어봐서 몰라.
일단 먹자. 순대 국밥 와우. 와우, 야미스. 아, 이게 부추가 지기거든.
이제 고추 맛있어. 근데 오늘 웬일로 소식하?
음?
웬일로 소식해?
그냥 뭐 먹다 보면 모자랄 수도 있는 거지 뭐. <laughs> 음?
밥 2개 시킬라 하자. 진짜로?
먹다 보면 뭐.
아, 평소에 이렇게 먹자. 이렇게 먹으면 내가 따라오지.
오늘 좋네. 딱 국밥 한 그릇만 먹고.
감사합니다. 와우, 오리 보쌈스. 감사합니다. 와우, 오리 보쌈을 예미. <laughs> 안 먹냐?
멘탈 나간다. 응. 니가 하나만 시킬 사람이 아니지.
다른 것도 맛있다 진짜.
이 정도 봐줄만 하다 뭐. 봐줄만 해.
와, 양 많다, 맞지? 맛도 있다.
뭐라고?
맛도.
맛있다고?
안 먹어볼래? 아, 이건 피부 미용에 좋다 원래.
오리고기가?
진짜 인터넷 쳐봐라.
아, 이제 안 속아.
진짜 좋다 진짜.
아,
아,
오리고기 비계 많다. 살찐다 이거.
오리 기름, 이 기름이 존나 좋은 거라.
기름이 살찌는 거다.
와,
절대 안 먹어. 아씨 진짜 어이가 없네. 왠지 국밥 하나만 나온다 했거든. 아, 근데 주문할 때 내가 분명히 같이 있었는데 그때.
화장실 갔을 때.
아, 화장실도 마음대로 못 가겠다 이제.
요거는 김치에 하나 싹 싸가지고 야미. 이거 차갑다, 차갑다, 차갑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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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떤데?
아, 너무 뜨거워서. 그럼 나 뭐 먹었어? 김치 먹었나?
맞다, 맞다, 맞다.
김치. 아, 시원하다. 어, 다행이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What your name is? 수육스. 보쌈이랑 여기 오리고기에 <laughs> 딱 올려서 야미. 아.
살짝. 살짝, 살짝.
진짜 잘 안 지는데 이거.
살짝. 국밥만 있으면 된다. 국밥만 있으면 돼. 근데 와, 국밥집에서 오리고기 파는 건 처음 봤네. 이건 뭐지?
맛만 볼래?
아니, 어떻게 국밥집에서 이 duck 보쌈을 판다고? 이 duck 요리를, duck food를? 아, 안 먹어.
음?
안 먹어, 안 먹어. 안 먹어, 안 먹어. 안 먹어, 안 먹어. 에이.
무말랭이 같이 먹으면 맛있다. 어떤데? 살 빠지는 맛이 느껴지지 않나?
와, 국밥집에서 이 duck은 처음 먹어보거든. 와, delicious. 와, delicious.
Delicious. Wow. 자, 보쌈을 여기 좀 담그고 건지면은 yummy. 쫄깃하다. 보쌈이 입에서 녹는다 그냥. 응? 아이스크림 같다. <laughs>
진짜 그런 게 있네.
그냥 입에 있잖아. 딱 있잖아. 여기 딱 싸가지고 먹으면 그냥 녹는다.
느낌 몰라가 이씨.
없어졌다.
세상에 그런 게 있네. 씨.
한 번만 먹어봐, 한 번만. 한 개만.
안 믿는다.
음? 음.
너무 맛있어가지고 니한테 설명할 시간이 없다 그냥. <laughs>
수육은 너무 많이 먹어봤다.
음? 내가 아까 했지 처음에 다른 것도 맛있다고.
뭐라고? 딴 집 수육이랑 똑같겠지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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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배추김치 딱 싸가지고. 와우, 야미. 여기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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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만, 맘만, 맘만. <laughs> 없어진다 이거?
야, 이건 진짜 소프트하다.
소프트.
소프트 아이스크림보다 더 소프트하다.
와. 한마디로.
아이스크림.
오, 애시크림.
아이스크림.
에어스크림스.
아이스크림.
와우. 괜찮지?
그래, 먹을 때 신경 쓰면 안 돼. 칼로리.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. 살찌는 거 걱정하는 것보다 음식 남기는 게 더 나쁜 짓이야. 내가 다 먹겠어.
오늘도 mission success. <laughs> 건강해지는 맛이야. 이거 다 어디 갔노? <laughs> 아, 야미. 와. 와우. 론나이 맛이 죽이네. <laughs>